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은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 또 예쁜 옷 소개시켜 드릴게요. 제가 어제 못했어요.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와
네. 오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옷은 어, 세트를 보여드릴게요.
성도를 온전하게 그 일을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것이.
어, 이렇게 니트, 니트 세트예요. 니트 세트, 니트 스커트하고 같이 세트인데,
이곳에서 가장 쉽게 시리즈는.
이렇게, 어, 이렇게 스커트, 이렇게 니트 스커트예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laughs> 너무 고급지고 예뻐요. 이렇게 허리는 전체 고무 밴딩이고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고 소매도, 소매도 너무 예뻐요. 소매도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완전 러블리, 완전 러블리한 니트 정장 세트입니다. 어, 가바는, 음, 가바는 사십칠, 상의 가바는 사십칠하고 기장은 오십육이에요. 밑에도 이런 식으로 프릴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스커트는 기장이 스커트는 이렇게 기장이 스커트는 칠십사예요. 사이즈는 오오랑 육육이 입는 게 가장 예쁠 것 같아요. 니트 이렇게 돼 있습니다. 밑에도 돼 있고 되게 고급진 색깔도 블루가 너무 예뻐요. 블루가 너무 예쁘고, 음, 이렇게 주머니 있고 이렇게 소매랑 다 너무 러블리한 그런 정장. 니트는 이 세트에 사만 팔천 원입니다. 사만 팔천 원. 두 번째 이 번 상품 보여드릴게요. 이 번 상품은 이 번 상품은 팔십팔 사이즈예요. 이 번 상품은 팔십팔 사이즈예요. 이거는, 어, 꼭, 어, 앙드레김 옷 같은 옷이에요. 이게 화이트도 있었는데 화이트는 매장에서 판매가 됐어요. 어, 소매도 어떤 분이 화이트랑 브라운을 두 개 다 샀는데 너무 예쁘다고 칭찬을 많이 받았대요. 네, 이렇게 소매도 이렇게 돼 있고 이런 식으로 위에는 니트고 약간 밑에 부분은 소재가 약간 세틴으로 돼 있어요. 세틴으로 돼 있어가지고 약간 좀 약간, 어, 광택이 좀 있어요. 근데 이거는 팔십팔이지만 어, 그냥 육십육이 입어도 돼요. 왜냐면 약간 박시하게 입어도 되니까 육육칠칠 입어도 돼, 돼요. 보통 육육칠칠이 이렇게 박시하게 입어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이거는 가반이, 음, 가반이 육십육이에요. 육십육이니까 팔십팔도 되고 또 기장은 칠십구예요. 가반이 육십육, 네, 기장은 칠십구, 가격은 만 칠천 원입니다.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소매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게 화면에 잘 안 보이는데 약간 광택 빛나는 게 좀 있어요. 세틴 소재여가지고. 이 번 상품 만 칠천 원입니다. 삼 번 보여드릴게요. 삼 번은 패딩을 보여드릴게요. 패딩을, 패딩인데 이게 패딩이 이렇게 밑단이 주머니 있고요. 패딩이 여기, 어, 앞뒤 언발이에요. 그래가지고 앞에는 이렇게 짧고 뒤는 길어요. 웰론솜, 웰론솜이에요. 웰론솜이고 가반은 오십, 가반은 오십이고 앞은 기장이 오십, 뒤는 육십구예요. 요 웰론솜 패딩 지금 세일해서 이만 오천 원입니다. 겨울에 비싸게 팔았었어요. 이렇게 앞에 지퍼 다 열리고, 어, 좀 멋스러워요. 앞뒤 언발이어가지고 멋스럽고 예뻐요. 이렇게 도톰하게. 지금 봄에 툭 걸쳐 입고 다니기 괜찮아요. 네, 주머니 있고요. 네. 삼 번 상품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다음에 사 번 상품 갈게요. 사 번 상품은 사 번은 봄 상품이에요. 사 번은 봄 상품. 이거는 몸에 딱 달라붙는 그런 긴 가디건이에요. 제품은 테이크오버 건데 이 집은, 어, 원단을 좀 좋은 걸 많이 써요. 그래서 여기 함유량, 원단 함유량 보면은 그 혼용률에 모달이 이십오 퍼센트 섞여 있어요. 그래서 모달이 들어있는 거는 속옷에 모달 많이 쓰잖아요. 여기 써 있어요. 모달 보여드릴게요. 여기 모달, 모달 이십오 퍼센트 보이시죠? 이렇게 테이크오버 건데 여기는 어쨌든, 어, 옷감 함유량이, 어, 좀 좋은 걸 많이 써요. 네. 그리고 여기 옆에 울도 많이 쓰는 집이고 옆에 이렇게 트임이 있어요. 그러니까 오육육 사이즈가 이렇게 입고서 툭 걸치고 몸에 딱 달라붙는 날씬하신 분한테 어울리는 그 스판도 좋아요. 오육육 사이즈고 가슴 단면은 사십오, 기장은 백오입니다. 기장은 백오, 가슴 단면은 사십오. 이거는 봄 상품 테이크오버 거 이 제품은 가격은 만 칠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오 번 보여드릴게요. 오 번은 원피스. 오 번은 원피스, 청 원피스예요. 청 원피스고, 어, 목 부분에 약간 금장이 돼 있고 주머니 있고 뒤에도 보여드릴게요. 뒤에 지퍼, 뒷지퍼가 있어요. 뒷지퍼가 있고, 뒷지퍼가 있고요. 청원피스, 청원피스는 가반이 사십이, 기장이 백십육이에요. 어, 이 청원피스는 사이즈가 오육육 사이즈, 오육육, 오육육 사이즈예요. 이 청원피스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사이즈는 여기 M이라고 써 있고요. 이렇게 금박 목걸이, 금목걸이 한 것처럼 돼 있어요. 안에 약간 이렇게 나시 이너 하나 입어도 괜찮아요. 하얀 걸로. 요거는 옮겨 달아도 괜찮고요. 요 청원피스는 삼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육 번 상품. 육 번 상품은 어, 카키 바지예요. 카키 바지인데 면바지인데, 어, 되게 톡톡해요. 원단이 되게 톡톡하고, 어, 허리 고무밴딩 아니에요. 아니고, 어, 사이즈는 M, M 사이즈. 이렇게 M 사이즈 적혀 있죠. M 사이즈고 육십육, 육십육이 입을 수 있어요. 육십육이면은 허리 이십칠, 이십팔. 근데 이게 기장이 구십구예요. 근데 밑단이 되게 독특해요. <laughs> 밑단이 이렇게 돼 있어요. 밑단이 이렇게 체크로 돼 있어가지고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좀 특이한, 그러니까 아까 와이드 팬츠예요. 통 넓은 거 좋아하시는 분은 좋아요. 와이드 팬츠. 가격은 육 번 상품 이만 원입니다. 칠 번 보여드릴게요. 칠 번 상품은 봄 블라우스예요. 봄 블라우스인데 이거는 프릴이 되게 많아요. 프릴이 많아요. 이거는 오 사이즈, 오 사이즈예요. 오 사이즈고, 음, 오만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가반이 사십일, 기장이 육십이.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전체 프릴이 엄청 많아요. 전부 다 프릴이에요. 뒤도 프릴이에요. 앞뒤가 다 프릴이에요.
프릴 좋아하시는 분은 이 원피스 초이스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 블라우스 초이스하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팔 번 상품 보여드릴게요. 팔 번 상품은 레자 스커트예요. 브라운 레자 스커트예요. 허리 전체 고무밴딩이고, 어, 기장은 칠십오예요. 요즘에는 천연 가죽도 좋지만 요즘은 레자가 되게 잘 나오고 있어요. 레자는 천연 가죽은 스팀하기가 좀 그런데 레자는 스팀해도 되니까 레자가 더 편할 수도 있어요. 네. 어, 이거 가격은 만 팔천 원입니다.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아, 요거는 이렇게 옷걸이에 여기 이렇게 찝히지 않게 여기 제가 이렇게 해놨고요. 이렇게 트임은 뒤에 뒤트임이에요. 뒤트임 있어요. 만 팔천 원입니다. 이제 구 번 보여드릴게요. 구 번은 봄 누빔 자켓이에요. 봄 누빔 자켓인데 카라가 비카라고 허리에 스트링 조절이 있어요. 그래서 더 날씬하게 보여질 수 있고요. 여기 블랙도 있어요. 요거 카키하고 블랙 두 가지, 카키하고 블랙 두 가지, 카키하고 블랙 두 가지 요렇게 오오육육 사이즈, 오오육육 사이즈예요. 오오육육 사이즈. 카키가 색깔이 정말 예뻐요. 카키 이거 이런 색깔 찾아보기 힘드네. 이렇게 지금 요 색깔이 요 정도 왔을 때 색깔 너무 예뻐요. 허리는 다 조절할 수 있고, 어, 봄 누빔, 이게 봄 상품이거든요. 봄 누빔 자켓은 가격이 삼만 오천 원입니다. 블랙은 이렇게 베이지랑 같이 입어도, 베이지랑 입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십 번 상품 하다 보니 레자가 많네요. 십 번 상품도 레자 바지예요. 이건 바지가 좀 기장이 길어요. 카키하고 브라, 블랙이 있어요. 어, 허리 전체 고무밴딩이고 기장은 백사예요. 어, 이거는 사이즈가 육십육 반까지 돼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블랙이랑 카키는 요런 거. 아까 저 봄 누빔 자켓, 자켓 그 카키보다는 여기 좀 흐린 거 흐려요. 네, 요렇게 돼 있어요.
가격은 만 팔천 원입니다. 이렇게 바지, 레자 바지. 이거는 키 큰 사람한테 좋을 것 같고요. 키 작으신 분은 좀 밑단을 잘라서 입어야 될 것 같고요. 키 크신 분한테는 좋을 것 같아요. 기장이 백사예요. 네, 여러분 오늘도 열 가지 상품 소개시켜드렸습니다. 네, 그러면 즐거운, 어, 주말 휴일, 어, 저녁 되시고 감사합니다.